갑자기 안색이 환해지는 그런 느낌이 즉각적으로 납니다. 제가 요거를 받고서는 당일날 회사 사람을 만났는데 어? 혜진 씨 얼굴 뭐 했어? 이 얘기를 바로 들었어요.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 이게 어떻게 이게 안 돌아오는 거 아니야? 막 이랬는데 소위 말하면 아이유 같이 그렇게 하얘지기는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 이게 눈에 띄는 효과가 없어요. 정말. 안녕하세요. 압구정 집순이 김혜진입니다. 제가 이십 대 때부터 방송을 하면서 정말 이것저것 관리를 정말 많이 받아봤거든요. 뭐 피부과도 가보고 뭐 좋다는 거 먹어도 보고 발라도 보고 많이 했는데 제가 이제 머지않아서 이제 앞자리가 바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늙지 않기 위해 어떤 관리들을 하고 있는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화이트태닝, 그리고 피부과 관리, 그리고 제가 최근에 받고 있는 경락 마사지까지 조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어떤 게 효과가 좋은지, 또 추천, 비추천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한 가지씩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먼저 소개해드릴 거는 제가 최근에 받고 있는 경락 마사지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저는 원래 이제 완전 피부과 인간이었거든요. 피부과 시술을 주로 받고 경락 마사지는 예전에 한번 받았었는데 효과가 별로 없다라고 생각해서 가질 않았어요. 그리고 좀 많이 아프기도 하고 또 너무 주기적으로 가야 되는 것도 좀 귀찮고 해서 안 갔는데, 제가 최근에 뭐 여러 연예인이랑 셀럽 분들이 이렇게 좀 많이 받는 유명한 관리샵이 있다라는 추천을 받고 가게 됐는데 생각보다 효과가 좋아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지금 제가 다니는 곳은 이제 강남구청에 있는 곳이고요. 거기 관리사분한테 지금 한 이십 회 정도를 받았어요. 제가 많이 도움받은 부분은 이제 전체적으로 얼굴 좀 축소랑, 제가 비대칭이 좀 있어요. 약간 오른쪽이 조금 더 크고 왼쪽이 조금 더 슬림한 편인데 요거를 맞추려는 비대칭 관리를 조금 해주셨고 중안부 관리도 조금 해주셨어요. 그래서 한 이십 회 정도 됐는데 이게 막 정말 드라마틱하게 막 와, 막 이 정도 효과는 아니지만 자연스럽게 조금 개선이 되어가고 있는 느낌을 확실히 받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좀 놀라웠던 효과가 일단 첫 번째로 안색 개선이에요. 우리가 막 화이트닝 관리를 많이 하잖아요. 막 피부과도 가고 막 화이트닝 크림 바르고. 근데 요거는 막힌 혈 같은 거를 경락 마사지로 뚫어주면서 피부가 하얘지는 게 아니라 되게 맑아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두피 같은 데를 풀어주시고 여기 승모근 풀어주시고 이렇게 얼굴도 다 풀어주시는데 이제까지 막혔던 혈이 딱 뚫리면서 갑자기 안색이 환해지는 그런 느낌이 즉각적으로 납니다. 제가 홍보도 아니고 저는 그 업체와 정말 일에 연관도 없고 사실 제가 유튜브 하는 것도 모르실 거예요. <laughs> 어쨌든 그분 실력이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서 제가 즉각적인 효과를 봤던 게 일단 안색 개선이고요. 그 다음으로 효과를 봤던 게 비대칭 관리. 좀 꾸준히 갔더니 어, 오른쪽이 약간 왼쪽이랑 비슷하게 맞춰지는 느낌을 조금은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또 경락의 단점도 있기는 해요. 어, 아무래도 이게 주기적으로 받지 않으면 금방 돌아옵니다. <laughs> 너무 슬프죠? 예. 그래도 이게 완전히 제로로 돌아가는 건 아니고 처음에 느끼는 효과가 한 백 정도였다라고 치면 나중에 뭐 한 이 주 지나면 한 이십, 삼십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 어, 그래서 계속 주기적으로 이걸 받아주지 않으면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사실 아, 가성비를 생각한다면 또 그렇게 또 추천은 하지 않아요. 시간적 여유도 있고, 예, 지갑 사정도 좋다 이러면은 추천을 드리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움이 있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경락 마사지가 손을 많이 탄다. 어, 이게 어떤 분이 해주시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나한테 맞는 선생님을 찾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뭐 십 회 처음부터 다 끊지 마시고 일 회만 먼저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연장할지 말지를 결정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경락 마사지와 관련해서 주변 사람들이 저한테 가장 많이 해줬던 말이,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세포가 좀 힘이 빠지고 늘어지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약간 이목구비도 조금 퍼지고 얼굴도 좀 커져요. 근데 요거를 꾹꾹 눌러 담아서 정리가 잘 되도록 이렇게 모아주는 느낌을 받아서 여기 중안부가 조금 도톰해지고 얼굴도 슬림해지고 약간 이런 효과들을 본 것 같아요. 지금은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는 못 가고 있고 시간 날 때마다 가려고 하고 있는데 그래도 약간 효과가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도드라지는 부분을 눌러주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쪽 오른쪽 광대가 좀 많이 튀어나와서 고민이 있었는데 이 부분도 많이 개선이 됐어요. 조금 몇 년 전보다 이목구비가 많이 퍼진 것 같다, 얼굴에 탄력이 좀 많이 떨어진 것 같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을 드리는 게 바로 경락 마사지고요. 아니 내가 어디가 좀 많이 도드라진다 하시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개선이 될 수 있는, 물론 뭐 수술만큼 확실한 개선은 아니지만 자연스럽게 개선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경락과 관련해서 조금 추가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초반 일 회에서 삼 회까지는 엄청나게 좀 많이 부을 수가 있어요. 저 제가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회 받아보고 진짜 얼굴이 너무 부어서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 이게 어떻게 이게 안 돌아오는 거 아니야? 막 이랬는데 그래도 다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약간의 붓기를 감안을 하시면은 그래도 한 십 회쯤 되면은 서서히 효과가 드러나니까요. 인내심을 갖고 좀 자연스러운 변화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을 드릴게요. 다만 경락 관리샵은 신중하게 나한테 정말 잘 맞는 선생님을 골라야 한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랄게요. 네, 두 번째는 제가 요새 효과 본 피부과 시술을 추천을 해드릴 텐데, 사실 요새 많이 얘기가 나오고 있는 그런 시술이라 티타늄이라는 리프팅이에요. 이 티타늄 리프팅이 원래는 이 제모 기기로 나왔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좀 리프팅 효과도 있고 음, 안색이 개선되는 좀 화이트닝 효과도 있어서 요새 많은 분들이 이제 요거를 하고 계세요. 근데 요 기계의 가장 큰 장점은 다운타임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뭐 붓기든 멍이든 이런 게 일체 없고 그냥 바로 좀 환해지고 리프팅이 된 효과를 봅니다. 제가 요거를 받고서는 당일날 회사 사람을 만났는데 어? 혜진 씨 얼굴 뭐했어? 이 얘기를 바로 들었어요. 그 정도로 얼굴이 딱 올라붙고 하얘지고 약간의 제모 효과도 있는 그런 리프팅 장비인데, 요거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이게 지속 시간이 짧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효과는 좋은데 제가 느끼기에 가장 큰 효과는 한 일주일 정도였고 한 이 주일 정도까지 가고서는 효과가 좀 미미하게 사라졌던, 그래서 가성비가 이것도 좀 떨어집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좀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있다, 뭐 큰 행사가 있거나 뭐 여러 사람들을 만나야 돼서 내가 급격하게 좀 깔끔하고 예뻐져야 된다, 이런 경우에는 티타늄 리프팅 추천드리고요. 좀 장기적으로 노화를 늦추고 이런 데는 글쎄요, 가격이 또 이게 아주 저렴한 건 또 아니기 때문에 좀 급하게 내가 좀 예뻐져야 할 일이 있을 때는 다운타임 없이 좀 예뻐질 수 있는 시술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께는 추천드릴게요. 네, 세 번째는 제가 화이트태닝 요새 좀 핫하잖아요. 요거를 제가 후기를 털어볼까 하는데, 사실 저는 뭐 하얘지려고 한 건 아니고 제가 여름에 이제 몰디브에 놀러 갔다가 정말 이렇게 다 탔어요. <laughs> 얼굴이랑 뭐 여기 팔, 여기 노출하는 또 옷을 입으니까 이런 데 그냥 새까맣게 탄 거예요. 그래서 이걸 조금 돌려보려고 화이트 태닝이 요새 하도 말이 많길래 한번 받아봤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말하는 그 막 아이돌 같은, 소위 말하면 아이유 같이 그렇게 하얘지기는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이게 눈에 띄는 효과가 없어요. 물론 저도 많이 받아본 건 아니고 지금 한 오 회에서 육 회 정도밖에 안 했는데, 사실 이게 눈에 띄게 하얘지려면 몇십 번은 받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게 붉은 적외선을 이렇게 쐬면서 이게 콜라겐을 재생시키면서 화이트닝이 되는 그런 원리라고 하는데, 저는 오히려 효과가 좋았던 건 촉촉해지는? 피부가 좋아지는 그런 느낌은 오히려 좀 즉각적으로 받았어요. 하얘지는 느낌보다는. 그런 측면에서 좀 도움을 받고 싶다는 분들은 도움이 되고, 하얘지고 싶다는 분들은 피부과 시술이랑 뭐 먹는 거랑 다 같이 병행을 했을 때 그런 효과가 나는 것 같고, 화이트 태닝만으로 효과를 보기에는 조금 더딜 것 같다. 근데 시중에 가장 유명한 화이트 태닝 기계가 이제 화이트 엔젤이라는 기계가 있고, 그 기계가 아마 가장 대중적으로 많이 쓰이고 있는 그런 기계인데, 저는 그것도 써봤고 타사에서 헬리오스라는 또 그런 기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써봤는데 제 기준에서는 이 헬리오스라는 기계가 그나마 효과가 조금 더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화이트 태닝은 아직 제가 받은 횟수가 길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오래 받아보고 만약에 여러분들 원하시면은 효과가 어떤지 조금 더 전문적으로 한번 파고들어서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네, 지금까지 제가 최근에 받고 있는, 제가 하고 있는 이제 노화를 늦추기 위한 그런 관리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요거는 좀 약식으로 이렇게 좀 카테고리를 나눠서 설명을 드리기는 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요청해 주시면 한 소재를 갖고 조금 더 자세하게 후기 같은 영상도 같이 담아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고 다양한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